야, 이거 씨, 한 메다 넘을 수도 있겠는데, 잘하면. 뭐야, 뭐야. 그거 그냥 커.
감, 가만히 있어요. 어, 빨리
<laughs> 희한하겠다.
야, 뭐냐? <laughs>
다 왔어, 이제.
다 왔어?
어, 다, 거의 다 왔다.
야, 이거 잡으면은 오늘 횟감 네가 비건이다, 야. 우리 분발해야겠다.
야, 말하지 마. 게임 끝났어.
<laughs> 야, 씨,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, 이거.
이게 근데 배가 되게 낭창한 거라 안 클 수도 있어요.
네.
드랙 차는 거는 아니, 근데 드랙도 되게 많이 풀었어.
너 많이 풀었냐?
지금은 딱 상호줄에 맞춰. 알아. 초장에 드랙을 너무 많이 풀었어. 아따, 얼굴 보기 힘드네.
오, 아, 절단 났다. 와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절단 났다. 와. 야, 씨, 이거 다시 시작인 것 같은데, 랜데. 지금 내 피셜 왔습니다. 알방어 내 피셜.
아, 이거
<laughs>
같아, 이거. 힘 많이 쓰네.
예. 대방어 거, 여기 대방어 맞히는 자리거든.
힘 많이. 힘 다 빠졌네.
오, 씨. 오!
내가 이럴 줄 알았다.
오!
그러다 터져붙단 말이고.
와! 와, 환장하겠네. 우와, 다 왔는데.
바늘이 얼굴을 못 봐네, 얼굴. 바늘이 펴졌다, 바늘이.
우와.
바늘이 펴졌다.
와, 씨, 거의 다 왔는데. 와. 와, 거의 다 왔.
야, 화장실